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나라 공직사회가 크게 흔들리면서 반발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마흔아홉 개 중앙정부기관에다가 내란 협조 여부를 조사하고 불이익을 주겠다, 내란에 협조한 공직자들에게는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조사를 하겠다라고 하자 이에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에 앞서 가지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무엇을 문제 삼을지 모르겠다 해서부터 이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벌어지게 된 일이다. 자, 그러니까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공산국가에서나 할 법한 숙청을 하겠다는 것이다. 이런 반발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내년 유월까지 이어지게 된다 하는 점에서 공직사회가 그야말로 아무 일도 못하고 눈치만 보고 서로 제보를 기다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상대방에 대한 무고 그리고 마땅히 법적으로 처벌할 수는 없지만, 자, 그러, 그러나 찍어내려야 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공직사회에 그야말로 대대적인 숙청바람이 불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총리실과 각 부처에 설치되는 이른바 내란행위 제보센터를 두고도 무고와 인신공격이 난무할 것이다 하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공무원은 조사가 끝나게 되는 내년 유월까지는 국장급 인사도 멈춘다고 하면서 손발을 묶어놓고 어떻게 새 정부 정책을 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제대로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결국 전임 정부에서 일한 죄를 묻겠다는 것과 같다. 자, 기록을 남겨서 승진 배제한다니까 대놓고 블랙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이다 하는 반응. 자, 휴대전화 제출을 강요한다고 하니까 영장주의에 정면으로 위배된다. 자, 그러니까 내란 종식을 핑계로 검사들 업무와 사생활을 다 까보겠다는 것이다. 이 검사들까지도 공직자니까 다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업무상 위선과 소통했다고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것 자체가 모욕적이다. 이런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공직사회가 올스톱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대통령이 범죄자가 되다 보니까 그야말로 범죄자 집단으로 인식을 하고 그 중에서 자기 편인 아닌 사람들을 다 솎아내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범정부 조사를 이끌게 될 총리실은 총리실에 설치되는 총괄 티에프의 민간 전문가 다섯 명을 참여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총괄 티에프는 공무원 조사 처분 기준을 제시하고 여당과 언론이 제기한 의혹에 대해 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자, 그래서 각 부처에 조사를 지시한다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작업에 민간 인사들이 관여하겠다는 것입니다. 총리실은 법률 전문가와 군 관련 시민단체 관계자들을 참여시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관가에서는 현 정부와 상황이 현, 현 정부와 성향이 맞지 않은 인사들에게 솎아내기 작업을 할 것이다. 자, 이런 걸 외부 사람들에게 맡긴 것 아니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공직사회의 활력 개선 방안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거를 활력 개선 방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그야말로 공산주의식 발상을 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지금 그야말로 이재명 정부의 내란이 본격화됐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총리실은 티에프 추진 계획을 발표하면서 내란의 사전 모의나 실행, 사후 정당화, 은폐 또는 내란 참여, 내란의 일련의 과정에 물적, 인적 지원을 도모하거나 실행한 것도 내란 협조로 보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무슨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 가지고 자신과 반대되는 사람들, 자, 잡아내겠다는 겁니다. 자, 공직자가 내란의 위법성을 인지했는지 여부와 무관하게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계엄이 해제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될 때까지, 자, 사 개월간의 권한대행 체제 기간도 조사 대상에 집어넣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 공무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재판은커녕 특검 수사도 끝나지 않아서 무엇이 내란이었는지 확인되지도 않았는데 내란의 일련의 과정을 조사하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뿐만 아니라 한덕수 최상목 권한대행 정부에서 일한 죄를 묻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 들어서기 전 과정을 갖다가 전부 다 거기 봉사했거나 이재명 정부 들어서기 전에 과정을 전부 다 거기 봉사했거나 부역했던 사람들을 다 처벌하겠다는 그런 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총리실은 당장 인사조치를 면한 사람에 대해서도 조사 내용을 갖다가 핵심처에 보관하고 앞으로 인사의 참고 자료로 활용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주홍글씨를 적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배제하겠다는 겁니다.
자, 정말 내란에 연루됐다면 수사와 처벌을 받아야 하고 그런 사람은 징계도 당연히 받는다. 자신들 보기에 마음에 안 드는데 형사처벌을 못할 것 같은 사람인데 낙인이라도 찍어주겠다. 이렇게 지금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한 총리 직속기관의 공무원은 자, 형사처벌도 징계 대상도 아닌 사람들까지 기록을 남겨서 승진해서 배제하겠다는 것은 대놓고 블랙리스트를 작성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박근혜 정부가 그런 일까지 했다고 해서 탄핵을 당했는데, 탄핵을 당했는데 이재명 정부야말로 탄핵을 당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공직사회에서 지금 크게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티에프의 제보센터를 두고 제보를 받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정부 때 대통령실에 파견돼 근무했던 정부 부처 공무원은 자, 무슨 제보를 해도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내용을 지어내고 자, 제보하거나 또는 정확한 상황을 조사해 봐야 한다고 하면서 하면 그만 아니겠나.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제보를 해놔놓고 나중에 조사해보면 다 나온다, 이런 식입니다. 공직사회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티에프가 조사 대상 공직자들의 개인 휴대전화를 들여다보겠다고 한 데 대해서 자, 이 한 공무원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발적 제출을 유도한다고 해놓고 비협조하면은 직위 해제하고 수사 의뢰하겠다고 한다. 자, 제출 강요고 영장주의에 정면으로 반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내란 종식을 핑계로 검사들 업무와 사생활까지 다 까보겠다는 것이다 라고 한 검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비상계엄 당일이든 직후든 업무상 윗선과 소통하지 않는 공무원이 누가 있겠나, 이렇게 말하면서 그것만으로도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받는다. 자, 굉장히 모욕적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선 총리실은 합동참모본부, 검찰, 경찰, 총리실, 기획재정부, 외교부, 법무부, 국방부, 행정안전부, 그리고 문화체육부 장관, 자, 소방청, 해양경찰청 등 열두 개 기관을 집중적으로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행안부의 한 관계자는 당시 장관도 계엄 당일이나 계엄 사실을 알았을 텐데 일선 공무원들은 어떻게 계엄을 미리 알고 동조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지금 이 건을 보면 완전히 공직사회를 말하자면 윤석열 정부 팀과, 자, 윤석열 정부 편과 그리고 이재명 정부 편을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전부 다 이재명 정부 편을 들어라. 이게 요쪽으로 넘어와라. 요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 사정기관의 관계자는 우리 기관에 설치된 티에프가 우리 기관에서는 협조자를 찾지 못했다고 보고를 하면은 윗선에서 그렇구나라고 끝내겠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결국 현 정부와 거리가 있는 공직자들을 표적으로 삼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조사 대상인 마흔아홉 개 부처 소속 공무원은 칠십오만 명입니다. 우리나라에 칠십오만 명인데 관가에서는 과장이나 간부급 공무원이 조사와 징계 대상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총리실 관계자는 결과적으로 그럴 수는 있지만 조사 단계에 직급을 구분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걸 딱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끝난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거 정말 지금 검찰에서 항소를 못하도록 막았고, 검찰청 조직을 갖다가 검찰청 조직을 갖다가 없애버리고, 그리고 공직사회는 완전히 지금 분열시켜가지고 우리 편으로 다 만들고, 자, 그렇지 않은, 말하자면 우리 편이 아닌 쪽에 쓴 사람들은 전부 다 숙청시키려고 하는, 자, 그러한 일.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게 지금 공산주의 국가에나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자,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직자들이 지금 크게 부글부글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번 터지면 걷잡을 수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공직자 주, 공직자들 중에서도 공무원 노조가 있는데 공무원 노조가 어떤 입장을 낼지, 공무원 노조가 왜 바짝 엎드려 있는지, 공무원 노조가 빨리 입장을 내고 지금 관련된 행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재명 정부가 무도하게 정권을 찬탈했다시피 하다 보니까 아직도 자기 정당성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내부에서 반발 세력이 많다는 걸 알고 이렇게 대규모적으로 숙청 작업을 한다는 것. 자, 공무원들이 지금 함께 반발하고, 자, 그래서 지금 공무원들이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대규모적으로 집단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